그러니까 이제 그 시험관 아기는 이제 난자를 될 수 있으면 많이 채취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 배란 유도제를 써야 되는데, 예전에는 이제 그 난자 수집이 생리 이, 삼 일째 많이 소집이 된다 그래서 그 생리 이, 삼 일째 와서 배란 유도제를 한 팔 일에서 십 일 정도 쓰고, 그리고서 이제 생리 나온 지 십삼 일에서 십오 일 사이에 난자 채취를 해줍니다. 난자 채취할 때는 우리가 이제 프로포폴이랑 마취를 해서 채취를 해주고, 그날 이제 남편 정자를 받아서 처리해서 수정을 시킨 다음에 어, 삼 일 내지 이제 오 일 배양해서 넣어주는 식으로 진행을 되는데, 처음에 이제 이게 적응 기준이라면 당연히 이제 난관이 막혔거나 난관이 뭐 절제된 사람이라든가 난관에 문제가 있어서 어, 임신이 안 되는 사람들이 적응증이 되지만, 그 이후에는 이제 나이 많은 사람들, 난소 기능 저하 온 사람들, 그리고 어, 일반적인 또 그 잠자리 맞추는